자, 게임이 시작됐습니다. 아유, 오르몬드네요, 맵이. 마이크를 끄고 재채기를 해야 되는데 끌 시간이 없었습니다. 또 마부야? 딩딩이다. 흐물거린 거 나 봤어. 참. 야, 좀 유리하게 만들고 나서 이제 후레쉬 캐리를 해야지. 발전 뭐 오발전기인데 뭐 후레쉬 캐리만 다녀요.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좀 캐리가 아니라 진짜 트롤이 될 수가 있습니다. 트롤과 영웅 한 끗 차이입니다. 승리하면 영웅, 패배하면 트롤. 간단해요. 시골 믹스견님 반갑습니다. 죽어라 이 사탄아. 자, 발전 돌려주고 주변 눈치 한번 봐주고요. 왔다. 놀라서? 히히. 띵띵띵. 하! 죽어라 이 사탄아. 띵띵띵. 아, 근데 발전기 다섯 개 뭐야 지금. 잠깐만. 이 상황 어떻게 해. 아, 잠깐, 발전기 이거 다섯 개 어떻게 해. 감당이 안 되잖아 이건. 좀 판자를 아껴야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판자를 막 쓰면 안 되는데.
딩딩 한방웃음이라뇨. 어휴, 깜짝 놀랐어요. 나 어그로 끌다가 보니까 발전기가 너무 안 돌아있어. 근데 이제 저거 윤진이가 키는 순간 괜찮아요. 그리고 후레쉬가 잡을 타이밍도 나오고 삼 발에 일 거리면 할만하죠. 그쵸? 어. 그래도 삼 발에 일 거리는 괜찮지. 갔다. 자, 누가 한 대 맞으면 바로 뛰어갈게요. 자, 불의를 못 참아요, 제가 좀. 지지러 가볼까. 오케이, 위치 확인했고, 배그 위치. 자, 판단 내렸죠? 자, 이쪽으로 빠지고. 판단 없어요. 누울 거예요. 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 <laughs> 자, 옷을 대기 중. 이거 각은 반반이었어요, 저도. 만약에 살짝 내주지 않는다. 이건 안 돼요. 이건 안 돼. 그, 진짜 마음에 안 들 거예요, 제가. 시. <laughs> 좀, 좀 이따 살려요, 좀 이따. 모르겠어요. 던지는 건지 아니면 나, 나 뭐 빨리 살려달라는 건지 그대로 모르겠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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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자, 윤진이 발전 열심히 돌려줘. 커버 갈게. 지금 생존자 유리하니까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거. 잡히는데요.
띵띵띵. <laughs> 빈틈 발견. 두둥탁. 빈틈 못 참지. 프레쉬 감은 옛날로 좀 돌아온 것 같고. 띵띵띵. <laughs> 띵띵띵. 진짜 마음에 안 들고 신경 쓰일 겁니다. 배터리도 없어 나. 그리고 막 저걸로 못 살려요. 진짜 마음에 안 들 거예요 제가. 근데 어찌됐든 상황은 별로 안 좋네요. 내가 두 번을 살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안 좋은 거예요. 이 발에 세 명 남았다. 안 좋지. 발전기가 일 발에 세 명이면 괜찮은데 이 발에 세 명은 올킬 나온 확률이 상당히 있어요. 팀은 망게임이라고 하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차하면 필살기를 써야 돼요. 여차하면 그 각. 특히 이제 솔로 기준에서. 예. 제가 매질당할 이유가 있나요? 난 선행만 베푸지 악행은 저지르지 않습니다. 아, 뭐 제가 뭐 딸깍딸깍 하면서 뭐 조롱한 것도 아닌데요. 예. 당당해요. 윤진이 좀 붙어야겠는데, 이거는. 여기 여긴가? 이거네. 아니요, 없어지지 않아요. 옛날에는 없어졌고 요즘 안 없어져요. 자, 잡혔는데 저거. 예.
띵띵띵. 놀랬어? <laughs> 내릴 줄 알았지. <laughs> 이번엔 내릴 줄 알았지. 놀랬어? <laughs> 이번에는 진짜다. 오, 걸려들지 않아요. <laughs> 자, 너가 애써 잡은 생존자 도망갔네? 나도 슬며시 은근슬쩍 다시 가볼까? 자, 일단 마음에는 별로 안 들 거야 내가. 자, 적군을 그렇게 뭐 동정하지 마세요. 뭐 마음이 아프다고 하신 분 있는데 적을 동정하시면 안 되죠. 아군을 동정해야죠. 저 같은 아군. 아이, 뭘 빡쳐요 게임 가지고. 게임은 웃으면서 저처럼 하는 겁니다. 하하호호. <laughs> 징글벙글. 어, 잠깐만. 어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잡힐 줄 알았죠? 안 잡혀요. 여기 판자 있어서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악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이자. 하하. 잠깐만. 살려주세요. 네. 아, 아, 잠깐만. 이젠 진짜 절체절명이다. 자, 띵띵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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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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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미안해요. 아, 살려주세요. 저 착한 사람이에요. 저 기회를 주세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, 영웅이 잡혔어요. 여러분들, 영웅이. 아, 너무 울지 마세요. 영웅 잡혔으니까. 예. 분명히 좋은 동료들이 곁에 있기 때문에 구하러 올 겁니다.
뭐 악마의 영웅이라고, 영웅. 용사 네 명과 사탄 한 명의 숨막히는 대결 끝나지 않았다. 자, 우리 용사 일단 한 명은 탈락됐고 용사 세 명이 있는데 저 한 명 진짜 뭐 하는 거야 도대체. 혼자 그각 잡고 있는 거 아니야? 진짜 그각 잡고 있는데 혼자? 장난 아니구나. 어, 어, 어. 아, 진짜 하지 마세요. 예. 아, 진짜 왜, 왜 그래요 저한테. 저 잘못한 게 없어요. 아, 진짜. 아. 아, 진짜, 아, 진짜 왜 그래요? 아, 진짜. 하지 마세요. 예. 아, 진짜 하, 하, 저 하지 마세요. 예. 아, 저 나, 나한테 왜 그래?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올센은 무죄입니까? 유죄입니까? 제가 봤을 땐 백 퍼센트 무죄거든요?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지 이해가 안 될 뿐입니다. 아니, 왜, 왜 이게 유죄야? 어, 유죄 판결이 좀 많네? 어이가 없네요. 아, 진짜 대위기다, 진짜. 아. 아. 발전기도 안 돌리네, 보니까. 발전기도 안 돌려. 아, 숨어만 있네, 님들. 아. 다 그냥 숨어만 있어. 아. 아, 개화나. 아, 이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들? 아. 아, 이게 말이 돼요, 여러분들? 어, 뭐, 미션 있나요? 미션 걸어주세요. 아, 진짜 뭐, 즐길 건 뭐 즐겼는데, 탈출까지 해야지 이제 좀 완벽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탈출을 못했기 때문에, 아, 너무 슬프네요.